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최프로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여러분들 이렇게 수익 많이 내드리고 이렇게 대응 잘 해드리고 있는데 저를 의심하고 계신 분들 분명히 계실 거라고 생각해요. 아주 소수의 분들만 저를 믿어주실 겁니다. 저는 이렇게 저를 끝까지 믿는 소수의 분들에게만 수익 낼 수 있게끔 이 방법 공개해드릴 생각이고, 이번 영상 그 소수의 분들에게 보답하기 위한 영상이기 때문이에요. 일단 저를 믿지 않으시는 분들에게까지 돈을 벌게 하고 싶진 않아요. 조금이라도 저를 믿지 않고 아주 조금이라도 의심을 하고 있는 분들이라면 시간을 드릴 테니까 바로 이 영상을 꺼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저를 완전히 믿으시는 분들만 이 영상 보고 계신다 생각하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저를 믿지 않은 분들은 나가달라고 말씀드렸는데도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기 때문에 우선 저를 완전히 믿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하단 번호로 문자 6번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문자를 빨리 남겨주시는 분들에게만 수익 낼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 최프로가 준비한 코인 하이파이입니다. 하이파이 수익이 났죠. 제가 추천을 나가서 수익까지 만들어준 코인인데 일단 영상 먼저 보고 가시겠습니다. 일단 4월이 아니라 4일 전에 6월 23일이죠. 6월 23일 날 때 영상이 올라갔어요. 사실 영상 올라가기 전에 매수는 단톡방에서 401원에 전체적으로 매수가 나갔습니다. 전체적으로 매수가 나가고 제가 잡아놓은 자리, 이 자리를 보시면 523원을 잡아드렸어요. 이전에 이렇게 지지받고 저항받고 지지받고 지지받고 지지받고, 이 자리는 정말 중요한 자리다. 무조건 걸리는 이런 자리다 라고 여기까지 가야 된다 라고 이렇게 설명을 드렸었는데 실제로 일봉 보면 이렇게 이 자리에서 다 매도가 나갔습니다. 다 나갔어요. 다 나가고 얘를 더 조금 더 어떻게 갈지 이런 거가 좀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영상 하단에 번호로 6번 입력해 주시고 입장해 주시면 단톡방이 있습니다. 문자로도 대응 가능하니까 많이들 문자 6번 보내주셔서 대응 자료 받아보셨으면 좋겠고 수익까지 잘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달 최프로 지금 <laughs> 수익률이 260%가 넘었습니다. 여러분들 덕분에 이렇게 또 수익 많이 좀 챙겨 드리고 있고, 그리고 아까 올려드린 비트코인 캐시 33만원 가야 된다 그랬죠. 지금 잘 진행 중이에요. 진행 중이고 잘 가지고 있어서 오히려 수익률이 더 올라가고 있다. 일단 이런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단 수익 보신 분들 축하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리겠고, 계속해서 작전 종목 그리고 세력 종목 이렇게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하단 번호로 6번 입력하시고 입장하셔서 같이 이렇게 무료예요. 무료이고 어떠한 금전 요구 하지 않습니다. 필요 없으니까 많이들 오셔서 이렇게 공부하고 수익까지 가져갈 수 있는 이런 기회가 조금 됐으면 좋겠어요. 사람이 이렇게 많이 자리가 많이 남지 않았어요. 자리가 많이 남지 않았으니까 많이들 오셔서 딱 번호표 뽑고 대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여자리 제가 6월 23일이죠. 6월 23일 날 제가 401원에 들어가자 했어요. 401원에 말씀드렸고 목표가는 523원 잡아드렸고 그 이후에 바로 영상을 찍었습니다. 바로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리고 여기서만 봐도 30%가 나오는 자리입니다. 30% 자리예요. 5일 만에 30%, 5일 만에 최프로가 이런 자리의 종목을 왜 나갔겠습니까? 자리가 좋으니까, 먹을 구간이 있으니까 항상 최프로 오르기 전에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드려서 수익까지 가져갈 수 있게끔 도와드린다고요. 의심하지 마시고 잘 오셔가지고 수익까지 가져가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정말 이 코인에 제가 이제 이 최프로가 보고 있는 궁극적인 목표가가 있습니다. 일단은 765원이에요. 765원까지 보고 있는데, 물론 뭐 이번에 여기서 올려주면서 쭉 올라갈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전에 이렇게 좀 한번 이렇게 좀 저항을 계속해서 좀 받았던 이런 것들이 있어가지고 이번 상승 여기를 기점으로 해서 여자리 333원 여자리를 기점으로 해서 쭉 올릴 가능성도 있는데, 그런 건 제가 이제 저희 최프로 정보 공유방에 잡아 드릴 테니까 그런 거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앉아서 차트만 보고 있습니다. 차트만 보고 있으니까 많이들 오셔서 이렇게 좀 대응 자료 받아봤으면 좋겠고, 일단은 저희 방에 계신 분들은 다 수익이에요. 다 수익으로 다 매도까지 깔끔하게 나갔습니다. 매도까지 깔끔하게 나가셨고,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은 아마 이런 데에서 물리신 분들이 대다수일 것이다. 아직 들어오지 않으셨기 때문에 물리신 분들이 대다수일 것이다 라고 좀 판단이 되는데, 이 최프로가 봤을 때는 아직 남았습니다. 아직 남았고 아직 상승할 수 있다 라고 좀 보여지고, 윗꼬리 잡아먹고 가야 된다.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이 윗꼬리까지 잡아먹으러 가야 되는 이런 차트의 움직임이 좀 기대가 되는 이런 코인이다 라고 좀 볼 수 있고, 지금 하락 divergence 이면서 과매도 구간까지 찍어준 이후에 상승 divergence 이어가고 있어요. 이어가고 있어서 좋은 모습이 기대가 된다. 지금 이렇게 좀 떨어져서 조금 힘드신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계실 텐데 그래도 조정받고 만약에 이제 여기서 바로 못 가면 조정이죠. 조정인데 조정받더라도 350원 아래로 밀리지 않는다. 밀리지 않으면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350원 아래로는 밀리지 않을 걸로 판단을 하고 있어요. 이 최프로는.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이 자리 이미 한번 찍어준, 과매도를 찍어준 구간이기도 하기 때문에 주봉으로 봤을 때는 여기선 더 떨어지긴 어렵다. 더 떨어지긴 어렵다라고 판단이 되어지고, 만약에 이제 여기서 지지를 받는다. 그럼 또 추가적으로 나갈 겁니다. 신규 진입 가능한 이런 자리로 나갈 거고, 그리고 만약에 여기서 바로 올라가 준다. 523원 돌파 지지 나와주면 여기서 또 추가 신규 진입 타점 나갈 겁니다. 나갈 거고, <clears throat> 목표가는 765원 이 자리까지 보는 겁니다. 이 자리는 이전에 또 이렇게 저항을 받고 저항을 계속해서 받아줬던 이런 자리이면서, 그리고 계속해서 또 저항, 또 지지받고 저항을 받고 또 지지받고 또 지지받고 이렇게 저항을 받았던, 저항받고 지지받고, 이제 상장 초입부터 나온 이 지지 라인, 정말 중요한 라인이기 때문에 최프로가 이렇게 떠드는 거예요. 괜히 이렇게 수익이 나는 게 아닙니다. 다들 이렇게 잘 보세요. 진짜 정말 안쓰러운 게 뭐냐면, 그냥 못 모르고 매매를 하시는 분들은 이런 자리를 모른다고. 어디까지 오, 30% 넘었다, 오, 40% 넘었다, 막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신다고. 32% 갔죠. 막 더 사버린다고. 이런 자리를 알아야 중간에 매도 털고 나올 수 있어요. 이 이상의 움직이면 약간 오버슈팅이라고. 그런 걸 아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그래야지 잃지 않아요. 저희 단톡방 계신 분들 지금 보세요. 잡아줬잖아요. 잡아줘서 수익까지 깔끔하게 가져갔잖아요. 비트코인 캐시도 오르기 전에 잡아들어가지고 수익까지 딱딱 가져가고 있잖아요. 예? 여기서 정리하고 추가 타점 나갔잖아요. 또 수익 보고 있잖아요. 제가 여기 여자를 잡았죠. 여자를 왜 지켜줄까요? 그래서 공부가 필요하다. 그래서 공부가 필요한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막 혼내고 이러고 싶진 않은데, 정말 막 아무렇지 않게 자기 돈 막 들어가가지고 잃는 거 보면은 정말 답답해요. 정말 안쓰럽고, 저도 그래 봤기 때문에 제 단톡방에 들어와 계신 분들은 저한테 문자로 타점 이런 거, 매수 근거, 매도 근거 이런 거 받아보시는 분들은 안 그랬으면 좋겠다 이거예요.
여러분들 저희 명성을 위해서 이렇게 무료로 진행을 하는 거지, 얻는 거 없이 하는 게 없어요. 그냥 이렇게 해주는 데가 어딨냐고. 저희 명성이 이렇게 생기면 알아서 이렇게 또 이제 후원 이런 것도 들어온다고. 그렇게 지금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 앉아서 괜히 차트만 보는 게 아니에요. 괜히 이런 자리에서 수익이 나는 게 아니라고. 그래서 이렇게 최프로가 이렇게 자료 같은 거를 보내드리잖아요. 여러분들 이제 단톡방에 올려드리고 문자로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문자로 이렇게 올려드리는데, 이런 것들은 이해를 하는 게 좋아요. 이해를 하셔야 제가 어떤 말을, 무슨 말을 하는지, 최프로가 왜 이런 말을 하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 이해하기 편하시다. 매매하기가 편하다 이 말입니다. 물린 종목이나 종목 상담 이런 거 다 해드립니다. 그런 것도 해드리니까 많이들 오셔서, 자리 많이 안 남았어요. 예, 그 이상 받을 수가 없어요. 예, 그 이상 안 받고 저기 할 거니까 막아놓을 거예요. 들어올 수가 없어요. 들어올 수가 없으니까 그렇게 많지 않았, 예, 많이 남지 않았으니까, 많이들 들어오셔서 빨리, 예, 서둘러서 좀 들어오셔가지고 타점 같은 거 받아보시고 수익까지 이렇게 잘 좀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하이파이도 그렇고 뭐 비트코인 캐시도 그렇고 오늘 이렇게 또 상승이 좀 나와줘서 상당히 기분이 좋습니다. 이렇게 수익들 많이들 챙겨 가시는 것 같아서 기분이 좋고, 또 움직임 보고 제가 타점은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프로였습니다.